오늘은 백 세 어르신이 꼭 지킨 뼈 습관 일곱 가지 빠르게 잔소리 들어갑니다. 엄마, 아빠, 백 세 넘게 걸어다니는 어르신들 비결이 뭔지 아세요? 약도 아니고 특별한 운동도 아니고 매일의 작은 습관이래요. 어떤 습관인지 빠르게 한번 알아볼게요. 화면 두 번만 눌러도 자식 마음이 전해집니다. 첫째, 칼슘 비타민 K 챙기기. 우유 한 컵, 멸치 한 줌, 시금치 한 접시. 둘째, 햇빛 쬐기. 여름은 십오 분, 겨울은 삼십 분 이상이면 충분해요. 셋째, 단백질 보충. 고기, 생선, 두부, 콜라겐이 뼈 힘줄이 됩니다. 넷째, 가벼운 운동. 집에서 춤 한 곡만 춰도 뼈가 기뻐해요. 다섯째, 무릎 두드리기. 하루 백 번만 툭툭 간단하죠? 여섯째, 숙면. 푹 잘 자야 뼈도 푹 쉬고 다시 단단해집니다. 일곱째, 체중 관리. 너무 말라도 너무 무거워도 뼈가 힘들어요. 이 중 네 가지만 해도 뼈가 달라집니다. 이 중에 오늘 바로 할 수 있는 건 뭐가 있으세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오늘도 제 잔소리 들어주셔서 고마워요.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